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아멘. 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은혜로 주 날개 밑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그 영광 속에 정말 그 기쁨 속에 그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 믿음의 백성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부어주시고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우며 기도할 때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일천번제로 드려진 예물들, 또 범사에 감사에 드려진 예물을 기뻐 받아주시고 말씀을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올렵나이다. 아멘. 어, 저는 이 코로나 때 좀 배운 것이 하나가 있다면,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삶은 언제나 좀 이렇게 어, 뛰고 어, 적극적이고 또 뭔가 해결을 하는 것이 우리 일상에 어떤 그런 잘 살아간다라는 어, 어떤 그런 이 원동력이나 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지. 그래, 어떤 결과물을 도출해내고 어, 또 어떤 이 역사들을 이뤄나가는 것. 그래서 우리는 실제로 어, 가만히 있기는 어려워요. 또 실제로 저도 가만히 있으면 좀 불안해요. 뭔가 해야죠. 어, 그래야 그것이 좀 더 건강하게 살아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기도라는 것을 보면 사실 가만히 있는 것이죠. 어, 기도라는 것은 뭔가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오히려 기도할 때 더 큰 은혜와 더 큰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코로나 때 그래서 뭘 경험했냐면, 우리는 멈추잖아요. 우리도 얼마 한, 한 달, 한두 달 전에 코로나가 또 교회에서 약간 돌았어요. 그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잠시 멈춤이에요. 그러면 사실 한쪽에 우리 한국교회 성향상 또 저도 마찬가지지만 왠지 모이지 않고 아, 뭐 왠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것이 괜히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 같은 이 기분이 들어서 참 이것이 쉽지 않아요. 우리 한국교회 역사를 돌아보면 전 세계적으로도 참 부지런하고 참 전 세계적으로도 열심을 내는 민족이에요. 그러나 이 코로나나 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우리가 멈춰 있어야 되는 거죠. 가만히 있는 거. 그런데 무엇을 깨닫냐면, 한편으로 첫 번째 우리 성도들의 어떤 그런 감염을 막는 것이 좀 중요한 것이죠.
두 번째는 아, 이렇게 가만히 있어서 기도하는 이, 이 순간도 굉장히 소중한 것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다라는 것이죠. 아, 우리가 막 분주합니다. 우리가 바, 바쁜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가 또 뭔가 무엇을 해야지라고 하는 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그것이 좀 더 건강한 삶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멈춰놓고 무엇을 하는 것도 중요할까요? 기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뭔가 대단히 뭔가 일을 하는 것도 열심히 내는 거지만 마르, 마르다처럼 또 그러나 마리아처럼 가만히 하나님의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게다가 그때 더 중요한 건 마리아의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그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곧 돌아가시기를 작정하시고 그 일들을 이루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 순간에는 무엇보다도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죠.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가만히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에 얼마 전에 경사가 있었습니다. 바로 언약궤가 돌아온 것이죠. 다윗은 어제 말씀 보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나 기쁘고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조용히 정말 감격스럽게 드리고 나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고 나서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나니까 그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흘려보냈습니다. 떡을 나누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축복을 나눴죠. 그러고 나서 어, 이의 마음이 하나 감동이 되었습니다. 그 감동은 무엇이냐면, 아, 나는 이렇게 좋은 집에 거하는데 아, 이 언약궤, 즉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이 임재하는 이 예배하는 곳에 아, 이 천막으로 있는 것은 아, 이게 가당치 않다라고 하는 감동이 일어난 것이죠. 나는 이 좋은 곳에 거하는데 아니 하나님의 궤가 저 천막 안에 있는 건 아, 이거는 뭔가 문제가 있다. 아니, 저는 참 이게 다윗이 그래서 위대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니 뭐 성전을 뭐 건축하겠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내가 하고 있는 것과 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섬기고 살아가는 것에 어떤 이 도전 의식. 아, 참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떤 마음을 결심했습니까? 아, 성전을 건축해야겠다. 내가 내가 살고 있는 집도 이렇게 건축하는데 성전을 건축해야겠다.
그런 도전이에요. 사실 우리 한국교회가 수많은 이 교회 건축들을 하죠. 지금도 어, 교회 건축을 하는 교회도 있고 참 멋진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과도하게 어, 어떤 이, 이 경제적, 이 물질적인 상황들을 돌아보지 않고 아, 도전적인 마음. 아, 물론 때로는 도전적인 것도 필요할 거예요. 하지만 뭐 이제 좀 문제가 돼서 어, 지금 막 이 은행에 교회가 넘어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은 좀 어, 지양해야죠. 좋지 않은 것이죠. 어쨌든 그런 일들은 참 어, 우리 한국교회 참 멋진 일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 이 나단 선지자에게 맨 처음에 다윗이 말을 했어요. 아, 성전을 내가 건축해야겠다. 그랬더니 다윗, 나단 선지자 맨 처음 들었을 때는 아, 이 왕의 좋은 뜻대로 하십시오. 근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을 막으세요. 우리 사 절 말씀인데요. 다시 읽어볼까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아, 지금 굉장히 좋은 의도이고 이 다윗의 의도가 조금도 나쁜 의도가 없고 너무너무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일종의 브레이크를 거신 거죠. 아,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나한테 브레이크를 걸어? 어 나한테 하지 말어? 어 나에게 멈추라 그래? 나한테 쉬고 있으라 그래? 아, 이건 지금 나의, 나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구나. 아, 나를 어, 기뻐하지 않는 거구나. 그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다윗에게 마치 좀 그런 상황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만히 있어라, 건축하지 말아라, 좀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이 상황 가운데 이 다윗의 마음을 또 다윗의 고백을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래서 다윗에게 한 약속을 하시죠. 우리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인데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라. 그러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야, 너 성전을 건축하지 마라 했지만 그 마음을 안 받으신 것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착각할 수 있는 이 순간들이 바로 이런 거죠. 그 모든 상황과 모든 것들을 이해를 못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멈추라고 했을 때, 가만히 있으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그 고백과 그 모든 마음을 또 우리의 모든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이죠. 다윗에게도 그 축복을 하십니다. 내가 내 집, 내 나라를 너, 그러니까 이 다윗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우고 왕위가 영원히 세워지겠다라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결국 이루어지시죠. 영원한 왕위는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다윗의 가문 가운데 태어나시다, 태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약속은 분명히 일어나신 거고, 하나님 역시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겠다 이 마음은 너무너무 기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다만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을 통해서 어, 이 아들을 통해서 어, 성전을 건축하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의도, 계획이셨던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겠다고 귀한 마음을 품었을 뿐인데 하나님은 그보다 더 큰 보답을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쁜 마음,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도 애기들도요 보면 참 예쁘고 사랑스러운 게 예쁜 마음이 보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아, 뭔가 대단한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 같은 존재일 텐데 우리가 뭐 대단한 일을 합니까? 그냥 마음만 먹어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죠. 아, 그래, 너가 이런 마음을 갖는 거구나. 하나님이 그런 약속과 축복을 하시는 것이죠. 다윗에게도 하나님이 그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들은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들어가 엎드려 기도하고 그 앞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다윗 왕이 이 말씀을 듣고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윗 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정말 뭐 이 목동 같은 기질. 그러니까 한시도 뭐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어릴 때부터 이미 이는 뭐 부지런하게 움직이는 사람이고 실제로 그런 역할들을 했던 사람입니다. 어, 사울에게 피신을 당할 때도 얼마나 부지런하게 살았습니까? 그러니까 너무나 녹초가 돼서 어, 이 예배하는 진설병을 먹고 싶다고 성전에 들어가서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바쁘고 분주하고 뭔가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성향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에게도 무슨 시간이 필요합니까? 앉아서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뭔가 대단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뭐 내가 뭐 어떤 그런 액션들, 즉 움직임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건 가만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여기서 뭔가 대단한 우리의 행위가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 얻은 성도들이 아니라 구원받은 성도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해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시면 그 주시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어, 어, 영원한 언약, 언약, 어, 어, 영원한 이 보좌를, 이 왕위를 허락하시겠다라고 하는 이 엄청난 약속을 들었을 때 그는 가만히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며 기도했습니다. 또 이제 벌써 또 이천이십사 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세월을 막을 사람 없고 시간을 막을 사람 없습니다. 이 시간의 흐름 가운데 우리가 뭔가 대단한 것도 행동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그 시간에는 또 뭘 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해요. 다윗이 참 이래서 참 대단한 것 같아요. 다윗 하면 뭔가 언약궤도 가져오고 계속 뭔가 이루어내잖아요. 그죠? 전쟁도 가만히 멈춰 있습니까? 계속 그 전쟁도 해요. 그러니까 어디를 가든지 다윗이 승리하게. 그러니까 어디를 가는 것이 한 군데입니까? 여러 군데 막 정복 전쟁, 뭐, 뭐 전쟁을 다 합니다. 그러니까 쉴 새 없이 달려가요. 그의 인생을 보면. 그런데 그렇게 바쁘고 그렇게 정신없는 그 순간에 오히려 우리는 뭐 합니까? 가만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빌 하이벡스 목사님 책 제목이 생각나는데, 너무 바빠서 뭐 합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바쁘니까 기도하는 거예요. 정말 소중한 그 순간에 기도하는 거예요. 아, 내가 너무 마음이 급해 하는 그 순간에 기도하는 거예요. 성경에 많은 인물들이 그 중요한 순간에 엎드렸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의 인생이 확고해졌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그 순간이 있다면 바로 기도하는 거죠. 다윗이 왜 위대하냐? 아니, 저 같으면, 아니 하나님 왜? 아니, 내가 성전 건축하고 싶은데 왜 막으십니까? 아, 물론 하나님 큰 축복 주신다고 하지만, 아, 나도 이 일을 하고 싶어요. 아, 뭔가 또 알아보고, 아, 사실 우리는 모든 일들을 다 저질러 놓은 후에 그러고 나서 기도하지 않아요. 모든 것을 막 다 해놓은 다음에, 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저도 사실 그럴 때가 많아요. 다 벌려놓고, 아이, 어쩔 수 없잖아. 아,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다면 많은 것들을 하는 그 순간에, 이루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 직전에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뭔가 계획을 갖고 있고, 아, 이거 되게 좋아, 일 다 벌려놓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기도한 후에 그 일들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순서가 뒤바뀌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다윗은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마음을 더 깊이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성전 건축을 원하지 않으시구나. 그걸 받아들이는 게 쉽겠습니까? 근데 그것을 가만히 있으니까 받아들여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나의 본질을 깨닫고 나의 모습을 깨닫고 나의 모든 성향들을 돌아보고 그러고 나서 그 성전 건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거예요. 아, 나를 위해서 나, 나를 나의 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구나. 그것을 받아들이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이 새벽을 깨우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에겐 가장 소중한 순간이 있다면 오늘 하루 가운데 그것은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 순간에 먼저 기도하는 것이죠. 오히려 가만히 있어서 아무것도 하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는 그것이 가장 위대한 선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은혜의 기도의 자리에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우선순위는 가만히 앉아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뭔가 부 어, 정말 대단한 일을 하는 것이고 뭔가 어, 그런 일들을 이룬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시는 어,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그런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셔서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 기뻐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우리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